뭐야, 이걸 다 한 거야, 승우가?
우리 승우 대단하죠?
상장 세 개요.
어.
이 두꺼운 거 다 했어?
네, 다 했어요.
대단, 대단하지.
대단하죠?
네, 대단해요.
그리고요, 승우가요, 이거 한글책도 다 했어요.
형아, 형아 일권 상장,
아신나 한글 4권 끝났어요?
네. 네, 이것도 다 했어요.
일권도, 어,
그리고,
낱말과 이야기로 한글 차트.
이것도 다 하고, 이거, 이, 형아, 이 상장도 받다, 이 형아, 그, 이거 먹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알파벳 리더스는 너무 많아서 생략할게요. 아니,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 먹으려고 그래요?
승우야, 보여줘. 아빠한테 보여줘.
아빠 손,
자, 이거 읽어줄게요. 승우 열심히 공부한 거 축하합니다.
다
브레인 파워 빌더스 이거 두꺼운 거 승우가 차근차근 다 했어요.
알겠어요.
즉, 보여줘. 이거, 이거예요.
축하해요.
<laughs> 뭐, 뭐라 그러는 거야, 저 승우.
열심히 공부한 거 축하합니다.
자, 내일 공부한 거 축하합니다.
네.
너가 축하를 받는 사람이 축하합니다 하고 있어.
그리고 승우 이거 아신나 4권도 다 했어요.
응, 잘했어요.
이거 보여줘. 이거 아빠한테 이거.
승우, 승우, 이거.
아빠, 이거 다 해. 어.
아빠, 이거, 저거 다 했어요.
열심히 공부한 거 축하합니다.
여지기 공부한 거 축하합니다.
음.
연은 내일 상상과, 연은 내일이에요.
그리고요, 여승우요, 이것도 다 했어요. 이건 뭐냐면요.
어, 선생님이 연우는, 선생, 선생님이 연우 내일 받으래.
승우야, 이건 뭐라고 써있냐면, 승우, 알파벳 공부 A, B, C, D, E, F, G 그거 공부 다 한 거
내일 받으래? 노부영. 이거는 브레인 파워 빌더 스텝 2. 이게 스텝 2구나.
축하해요.
A B C B A B C B 있어.
어, 형아 저거 책 23권 다 했어요.
음.
A B C B에 닭이 주세요.
축하해요.
거기 있어?
열심히 공부한 거 축하합니다.
상장 축하합니다. 상장 축.
상장 축하합니다.
성장 세 개야.
어, 맞아요. 세 개나 받았어요.
안우도.
사랑하는 승우의
사랑하는 승우의 상장
형아,
상장 축하.
축하합니다.
형아, 형아 일권 상장이야.
상장 축하합니다.
어, 이거 아빠한테 카메라로 보여줘.
사권 상장이야. 일권 상장 받았어요.
박수!
일권 상장이야.
자, 손으로 누가 봐?
이거는요. 응.
누가 봐? 박수! 자, 우리 짠 할까요?
아빠, 아빠, 아빠가 주세요.
아빠 까줄게요.
아빠, 아빠,
엄마 까주세요.
아, 아빠도 해야 먹어야 한대요.
아빠, 아빠
호두마루
응, 아빠 호두마루 갖다 주세요.
거기, 아빠 호주가 여기 있어요.
까주세요. 네, 고마워요.
호주가 과자 딴,
자, 공부 열심히 한 거 축하해요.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해요. 짠! 짠! 연승우도 짠!
딴.
짠!
연우야 한 입 먹어도 될까?
형아, 일권 상장이야.
고마워.
근데 작은 상장,
어, 승우 상장 받았던 거 엄마가 다 모아놨어.
아빠가 한 입 먹을래?
일권 상장이야. 작은 상장, 일권 상장 받았어.
한 입 먹을래?
어, 엄마 다 모아놨어. 이따 보여줄게.
응, 또.
또.
아빠도 한 입 먹어도 될까? 아. 아빠도 한 입 먹어도 될까? 고마워.
아빠, 이거 하나, 한 개, 하나. 엄마, 맛있지?
음, 맛있지. 형아가 공부 열심히 해서 받은 아이스크림.
승우도 아빠도 승우 거 먹어도 될까?
네.
고마워.
음, 특별한 누가바예요.
음,
떨어진다. 어, 초콜릿 떨어진다. 입으로 혹. 옳지.
딸긴다.
안 떨어지게 조심해. 연우도 한글 공부 다 하고 상장 받자. 할 수 있어요?
승우!
음.
일권 상장이랑 작은, 이거 일권 상장이야?
이거는 브레인 파워 빌더스 스텝2 이거 두꺼운 거. 승우 이거 이만큼 다 했어.
응.
안 떨어졌어?
이건 일권 상장, 이건 작은 상장, 이건 일권 상장.
응. 여기 위에서 먹어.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어느 보다 이만큼 했어.
음.
나 이제 이거 날짜 못하는데.
이거, 이걸, 이걸 일권 상장이에요.
아직 작년에 살고 있어.
아, 25년이지?
이건 일권 상장, 이거 작은 상장이에요.
너무 자연스러웠다.
작년에 살고 있어.
한강 책이에요.
항상 세 개예요.
다 먹고 엄마가 상장 모아놓은 거 보여줄게.
아빠가 한 입 먹어볼래? 바꿔 먹을까?
다가워, 다가와, 다가와.
우리 연두 노력하면은 상장 금방 또 먹겠다.
차가워? 연우 아빠 한 입만 먹어도 될까?
받겠다. 그치?
고마워.
이건 다가와.
어, 차가워. 아빠 한 입만 먹을게.
근데 얼굴에 이만큼 다 했어.
과자 먹어도 될까? 고마워.
음.
맛있다. 아빠 거 먹어볼래? 아니야? 응.
정말 에어바운스 우리 집에 오면은 제일 먼저 초대하고 싶은 친구 누구야? 어린이집 친구 중에서?
음,
은호?
우주랬어.
음,
하민이 1등으로 부를까? 도아 1등으로 부를까? 로운이 1등으로 부를까? 아니면 다른 친구가 1등, 누가 1등이야?
논리들, 한갈등,
승우 1등 다음에 누가 2등이야, 그러면?
한갈등, 하민이,
어? 누구? 하민이? 알았어. 하민이 다음에 3등 누구야?
이온,
이로운? 4등은?
이호와, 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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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5등은? 야, 푸른 분 우산이네. 선생님, 선생님 부를까, 도아 부를까?
선생님,
아, 어떡해.
푸른마 다 모여야 돼? 6등은?
유하는 어떡하지?
성 6등은?
김노아,
김유아?
유하.
최정나 좋아.
도아?
7등이 도아야?
음,
야, 도아 많이 밀렸네.
그러게. 8등은?
뜨어.
시아?
9등.
리아는? 리아가 시아보다 나중이야? 리아가 먼저야?
뜨야.
시아가 먼저야?
뜨야가.
시아가 먼저야? 그 다음에 리아야? 오늘 리아가 먼저야? 세빈이가 먼저야?
뺐네.
세빈이가 먼저야? 세빈이 다음에 리아해? 야, 리아도 많이 밀리네.
Out of sight, out of mind. 한때 그의 짝사랑이었는데.
그러게 말이야. 상처 많이 받았나.
아니, 상처가 아니고 같은 반이 아니니까 자주 못 오잖아.
뭐야? 첫 글자 뭐야?
농,
노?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자 뭐야?
등, 등,
여기, 여기. 이응 위에 뭐라고 써있어? 어머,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조승우 할 때 조 아니야?
도,
조에다가 이응 받침 나와라 하니까 뭐야?
통,
종! 이건 뭐야?
영,
이거 미음, 받- 미음이잖아, 미음. 미음에다가 여 붙으면? 무역, 무역.
명,
명에다가 니은 받침 나와라 하니까 면.
명,
이 아저씨 이름은 노종면이래. 이거 떨어진다. 노종면이래. 아저씨 이름이. 종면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커피 먹네? 파란 잠바 입고 부평시장에서 커피 먹네?
서민 코스프레야?
지갑도 들고 있어. 아저씨 삼성페이 안 쓰나 봐.
부평시장에서 코스프레하기 좋지.
그리고 하얀 봉다리 안에는 순대 들었대.
중,
아저씨 순대 좋아하는데? 여기 순대 넣어놨대.
도너츠야, 도너츠. 아빠 한 입 먹어도 될까? 고마워.
이 아저씨 이름 뭐라고? 노, 종, 면.
좀, 도, 면.
아저씨 직업이 뭐냐면, 국, 회, 의, 원.
아빠 빼줄게.
국회의원 노종면.
어, 그냥 한 개, 한 개 먹어줄까?
한 입, 한 입 먹어도 될까?
한 입 먹어도 될까?
인사해야지. 고마, 고마워해야지.
고마워야지. 고마워.
연우야, 맛있어?
나 형한테 상장 받았다 고마워해봐.
그래.
그래, 너 형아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게
연우가 아이스크림 먹는 거. 그래.
이거
됐는데 형아 고마워해야지.
응. 연우가 한글 공부 열심히 다 하면
응. 그때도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지.
연우도 상자 여, 연우 이- 이건 1권 상자 이건 4권 상자 1권 상자 4권 상자 1권 상자 받았다.
야.
어, 대단하지.
갑자기 말이 어떻게 바뀌어?
짠!
아이?
짠!
짠. 아빠 보여줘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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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권 상장이지?
그거는 노부영 알파벳 리더스.
그 이건 이건 상장이
이건 ABC. 이건 ABC 공부한 상장이고
이건 4권 상장
4권 상장. 이거 보여줘 아빠.
5권 다 5권도 다 하고 6권도 다 해야 상장 왔어요.
몇 권까지 있을까?